어때요? 좋은 결정을 하셨나요? 나쁜 결정을 하셨나요? 결정을 한 것은 지금 당장은 많이 표시가 나지 않지만 이 결정에는 마력이 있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영향격차, 마력의 약화라는 주제로 지난주에 한번 얘기해 봤습니다. 영향격차는 뭐예요? 우리가 선택을 하는 것에도 힘이 있다. 그런데 이 선택의 힘은 나이가 어릴수록 가장 강하다. 그래서 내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선택을 할 수 있는 날은, 시간은 바로 오늘, 바로 지금이다 라고 우리가 봤습니다. 자, 가난의 주요 원인은 어리석은 선택에 있다. 당신의 인생의 운전대는 곧 당신이 한 선택이다. 자, 성공은 과정을 이루는 수백 가지 선택의 결과이다. 선택은 인생에서 가장 강력한 통제력을 발휘한다. 선택은 큰 마력을 지녔으며 미래로 향하는 궤도와 같다. 젊을 때 하는 선택일수록 큰 위력을 가지며 젊을수록 더 큰 마력을 가진다. 시간이 흐를수록 과거의 선택으로 인한 영향으로부터 벗어나기 어려움에 따라 마력도 감소한다. 기억나시나요? 기억나지만 또 우리는 잊어버리고 그냥 습관대로 하던 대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시간을 지내는 일들이 아마도 많았을 겁니다. 저도 그렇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이제 의식을 일깨우면 알면 내가 함부로 지금까지 했던 시간을 보내는데 조금 조금의 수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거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차가 보이시죠? 이 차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 차가 뭔지 몰라요. 저도 잘 몰라가지고 제가 이렇게 했는데 세계 3대 명차예요. 4대 명차인데요. 마흐바흐. 마흐바흐는 뭐냐? 벤츠 마흐바흐래요. 여러분, 벤츠 중에서도 뭐 S클래스, E클래스, C클래스 이런 거 있는데 그거보다 엄청나게 뛰어난 게 마흐바흐래요. 또 이쪽에는 벤틀리 차도 있고요. 또 여기에는 롤스로이스 차도 있고요. 이런 차가 있거든요. 여러분, 이 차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잠시 시간을 줄게요. 제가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요즘 여러분들에게 부의 추월 차선이라는 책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똑같은 고등학생이 이 벤틀리와 이런 그 마우바우나 명차를 봤을 때 이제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한 친구는 이렇게 얘기한대요. 와, 마우바우다, 벤틀리다. 저 이 사진 좀 찍을 수 있겠어요? 있어요? 그랬더니 오, 찍어도 좋다고 주유하러 갔는데, 아, 정말 제가 찍을 수 있을 때 많이 찍어둬야 되겠어요. 저는 평생 이런 차 절대 못 살 테니까요. 자, 이렇게 말을 한 청년이 있답니다. 그런데 또 한 청년은요, 야, 지금 사진 찍어두자. 나도 언젠가는 꼭 이 차를 한 대 갖고 말 거야. 라고 생각한, 그리고 말한 이 두 청년의 운명은 어떻게 됐을까요? 한 청년은요, 당연히 평생 이 차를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사진 찍어두자. 나는 언젠가는 꼭 한 대 갖고 말 거야 라고 이야기한 이 청년이 MJ 드마코인데요. 이 청년은 세계의 엄청난 부자가 되어서, 아주 젊었을 때 부자가 되어서 부의 추월차선이라는 책을 저서한 저자입니다. 이 저자가 여기에서 말하고 싶은 건 과연 무엇일까요? 이 두 청년은 둘 다 고등학생이었거든요. 둘 다 똑같이 이런 명차를 보고 얘기하고 생각한 자기의 의식을 했던 이런 선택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사고방식은 말과 생각을 통해 드러나죠. 예, 잠시만요. 제가 공유 중지를 한번 하고요. 잠시만요, 여러분. 잠깐만요. 제가 애니메이션을 안 해가지고, 네, 됐습니다. 자, 다시 할게요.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읽어볼게요. 지난주 금요일에 결혼 약속을 했습니다. 한동안 제가 이 결혼 문제로 굉장히 고민을 했는데요. 그렇지만 제가 결혼을 한번 해보기로 결심했어요. 제 약혼녀는 너무나 멋진 여자고요. 최고의 대접을 받을 가치가 있거든요. 저는 그녀를 최고로 사랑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 어때요? 굉장히 좋은 내용 아닙니까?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이 있대요. 저는 지난주 금요일에 약혼했습니다. 한동안 이 문제를 고민했지만요. 이번이 마지막 결혼이 되게 하겠다고 저는 결심했습니다. 제 약혼녀는 멋진 여자고 최고의 대접을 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저는 그녀를 최고로 사랑해 줄 겁니다. 자, 동일한 내용이죠. 저는 굉장히 고민에 대해서 결혼을 했는데 결국 저는 금요일에 약혼을 했습니다. 제 여자는 너무 멋있어요. 그리고 저는 그녀를 사랑할 거예요. 라는 메시지가 동일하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두 언어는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차이 느끼셨나요?
네.
또 하나 볼까요? 굉장히 뇌종양 수술을 해야 하는 의사가 이 뇌종양 수술을 받을 환자 앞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 뇌종양 수술은 제가 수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위안이 되죠? 자, 그런데 한 의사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번 뇌종양 수술은 제가 할 겁니다. 저는 성공적으로 수술을 마칠 거예요. 똑같은 내용 맞죠? 그런데 이것을 받아들이는 환자는 어떨까요? 어떤 의사가 얘기한 것에 더 마음의 안심을 하고 더 안정적인 심리를 가질까요?
오른쪽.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시겠어요? 비교되시죠?
네.
그래서 이쪽은 얄팍하다 이렇게 나오고요. 견고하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또요, 실패를 암시하고 있어요. 이쪽의 언어들은. 그런데 오른쪽의 언어들은 성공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방식은 말과 생각을 통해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좋지. 맨날 이런 거 그러니 똑똑해지겠어, 안 똑똑해지겠어? 응?
여러분은 주로 이쪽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트를 하면 사람이 똑똑해질 수밖에 없어. 응?
노력하겠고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교육이야, 교육, 네트는.
이런 언어를 쓰시나요?
이제 왔네.
아니면 이쪽 견고한 언어 하겠습니다.
견고하다. 성공을 암시한다.
이런 언어를 쓰십니까? 내가 만약에 왼쪽의 언어를 주로 쓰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깊은 사고의 의식 속에는 나도 모르는 사고의 실패를 암시하고 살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이게 아주 작은 것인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 의식은 점점 더 마력을 발휘해서 한 부류는 성공을 하고 한 부류는 실패를 합니다.
물론 뭐 실패 안 할 수 있지만 확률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스스로 내어놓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택도 행동 선택이 있고요. 지각 선택이 두 가지가 있대요. 선택을 하긴 해야 되는데 내가 오늘 들었어. 그럼 나는 선택을 할 거냐 말 거냐를 결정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행동 선택을 하는 것을 지배하는 것은 뭐냐면 그 밑바닥에 있는 지각 선택이라는 거죠. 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는 그 행동을 선택한다는 겁니다. 이거 한번 볼게요. 하나는 어떤 나무예요?
사과나무.
사과나무죠. 이 한쪽은요, 오렌지 나무예요. 왜 한 나무는 사과가 달려있고 한쪽 나무에는 오렌지가 달릴 걸까? 뻔하죠, 뭐.
오렌지를 심었으니까.
그 누군가가 선택한 거 아닙니까? 사과 열매를 받기 위해서 무엇을 심었어요?
사과나무,
사과 씨를 심었겠죠. 또 한쪽은요, 나는 오렌지를 얻고 싶어.
오렌지.
그러면 오렌지 나무를 심었겠죠. 그죠? 그리고 행동했겠죠. 행동하기로 선택했으니까 이 나무에 열매가 달린 거 아니에요? 내가 생각만 하고 행동을 선택하지 않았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달리지 않지 당연히. 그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행동을 한 밑바닥에는 지각을 했다는 거지. 분명히 열릴 거야. 난 사과나무를 열매를 얻겠어. 이런 지각 선택이 밑바닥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 생각하는 바가 많죠. 이거 애터미로 와볼까요? 여러분들의 지금 나무에는 또 화분에는 어떤 열매가 맺혀 있나요? 이 사과가 많이 열리면 어때요? 먹을 수도 있죠. 이걸 내다 팔아서 돈도 벌 수 있죠. 여러 가지 혜택이 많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애터미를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왜 파트너가 안 생기지? 나는 왜 애터미에서 돈을 못 벌고 있지? 나는 왜 뭔가 잘 안 되지? 라고 여러분들이 느끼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분명히 돈이 되는 행동을 선택하지 않았을 거고요. 또 그 밑바닥에는 여러분들의 의식 속에 아마도 이렇게 어찌 보면은 이런 왼쪽에 발을 하고 있지는 않았을까. 비슷한 것 같아요. 하겠습니다. 할 거예요. 하도록 노력해야죠. 한번 해볼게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 밑바닥을 보면요, 자신이 없는 내가 진짜 굳건히 하겠다, 막 해내겠다 이런 것이 아니라 그 밑바닥에는 벌써 포기와 실패와 후퇴와 두려움과 나약함에 내 마음속에 암시하고 애터미를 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단지 아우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맨날 부정적이야, 아우 저 사람은 뭐 저렇게 나약해가 아니라 우리의 깊은 의식 속에 이런 것이 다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상황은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카드
선택을 바꾸려면 의식을 바꿔야 됩니다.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자, 우리는 그러면 왜 생각이 안 바뀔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생각이 바뀌지 않는 것은 무지에서 나오는 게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요. 저도 무지할 때는 내가 알고 있는 것을 기준으로만 선택을 하죠.
이거는 뭐야?
예를 하나 들게요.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맛있는 종류 뭐 알고 있나요? 별로 없어요. 자, 우리 파스타 먹으러 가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파스타 먹으러 어디로 갈까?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그럼 어디 생각나요? 내가 가본데, 내가 먹어본데, 내가 TV에서 본데, 이런 것들을 기준으로 선택을 하지 않나요? 그럼 결국은 내가 알고 내가 선택하는 기준은 내가 아는 테두리 안에서 선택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왜 유연해야 되고, 우리가 왜 많은 공부를 해야 되고, 내가 왜 고집하면 안 된다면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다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제가 파트너들하고 얘기를 해보면 고집 부리고 우기는 게 되게 많아요. 스폰서가 이렇게 하는 것이 좋다고 말을 하는데 자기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알고 있는 테두리 안에서만 계속 일을 합니다. 굉장히 안타까움이 많습니다. 그리고 애터미 왜 안 돼요? 그리고 남을 탓해요. 애터미는 돈 안 되잖아요. 애터미는 어렵잖아요. 나는 뭐가 안 돼요. 나는 스폰서가 없잖아요. 나는 파트너가 없잖아요. 나는 돈이 없잖아요. 이런 이야기 되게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의식을 좀 많이 바꾸셔야 돼요. 그래서 책도 읽으시고요. 아는 것을 좀 늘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유연해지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제가 자, 사고방식은 말과 생각을 통해 드러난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열매를 맺고 싶으신가요? 어떤 인생을 살고 싶으신가요? 행동을 선택하시고요. 내가 지금까지 어떤 지각으로 살고 있는지 나를 한번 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얘기할게요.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날은 언제예요? 바로 오늘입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어떤 선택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계획을 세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생각을 가지고 또 살아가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들은 퍼즐처럼 모은다 그랬죠? 아주 작은 조각으로 퍼즐처럼 모아져서 3개월, 6개월, 1년 후, 3년 후, 10년 후에 여러분들의, 우리들의 모습을, 인생을 결정짓는다는 것을 잊지 않는다면 오늘 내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여러분 알고 계시겠죠? 자, 오늘도 이렇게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과 한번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저는 다음 주 이 내용을 좀 더 심오하게 다음 주 수요일 제가 일산센터 강의더라고요. 오프라인에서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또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한 달에 한 번 있는 석세스 아카데미가 있는 날이죠. 이번 달에는 양재에서도 하고요. 11월 달부터는 인천 하얏트 호텔에서도 석세스 세미나를 한다고 합니다. 변함없이 여기 하얏트 호텔에서는 하재청 총장님이 스텝장을 맡으실 거고요. 또 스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팀원들이 함께해서 어쩌보면은 절호의 기회가 같습니다. 절호의 기회. 그리고 박한길 회장님이 강력하게 말씀하셔서 이제 곧 1박 2일 세미나도 다시 열린다고 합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죠? 아무리 좋은 시스템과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을 해도 내가 움직이지 않고 내가 그것을 활용해서 라인을 이끌어가지 못한다면 그것은 나에게는 쓰레기예요. 피곤한 하나의 시스템일 뿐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게 너무나 소중해서 활용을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업자들에게는 아우 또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건 역시도 내가 선택하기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현명한 선택을 하시고요. 다음 주 석세스 세미나에 많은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우리 빨리 성공합시다. 부의 초월차선이 뭡니까? 빠르게 부자되기 아닙니까? 왜요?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우리는 너무 많은 인생을 즐겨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휠체어 탄 부자는 필요 없다. 우리가 휠체어 타기 전에 빨리 성공해야 되겠죠? 화이팅 하겠습니다. 자, 사과 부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2주 후에 만나겠습니다. 사과 들어주세요.